2015년 봄을 맞아서 우리 새생명교회 식구들과 함께 부흥사경회 갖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10계명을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차례로 강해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대로 하려면 최소한 한 계명당 1시간씩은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그럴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 않아서 두 계명씩 묶어서 금요일 저녁에 1, 2계명, 토요일 새벽에 3, 4계명, 또 토요일 저녁에 5, 6계명, 오늘 이제 7, 8계명, 나중에 저녁 7시에 9, 10계명, 그렇게 해서 10계명 강해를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 7계명과 8계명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7계명이 무엇입니까? 7계명 뭐죠? 큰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간음하지 말지니라. 이 계명이 10계명 속에 7번째 들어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계명을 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다른 거 할 것도 많을 텐데 왜 간음하지 말라? 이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계명과 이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과 또 제일 뒤에 가면 또 10계명에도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그런 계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명들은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7계명도 우리가 너무나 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밥 먹듯이 어기기 쉬운 계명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이 간음, 간통 이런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무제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잘하는 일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성개방 이런 이야기가 식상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에 걸리지만 않으면 그게 뭐 어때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2월 26일에 헌법재판소에서 간통죄가 위헌이라고 그렇게 결정을 해서 이제는 간통죄로 처벌을 받지 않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통과시켜 놓고 나중에 국민들 여론조사를 하니까 잘못됐다고 판단한 것이 53%, 잘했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34%, 그렇게 됐지만 이미 그 법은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간통죄 때문에 감옥 갈 일은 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게 살면 여기 걸리고 저기 걸리고 많은 부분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꼭 법에 걸리지 않더라도 내 양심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남은 아무도 몰라도 나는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했지만 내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 그것이 옳지 않을 때에는 내 양심이 나를 고소해서 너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무슨 상상하고 있는 거야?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우리에게 너 그러면 안 되지. 우리 스스로를 깨우치고 그렇게 바른 길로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7계명에 걸려서 넘어지는 이야기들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인류 역사상 제일 많은 범죄 행위가 바로 이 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나는 순결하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손톱만큼도 잘못한 것이 없는 그런 아주 무죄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으면 지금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너무나 깨끗해. 나는 아무 죄가 없어. 예수님이 그 간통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왜 그 남자는 안 잡아오고 여자만 잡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여자를 잡아왔을 때 그 사람들이 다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좋으냐. 그 모세 율법에 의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돌로 쳐 죽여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만히 기다리시다가 그래, 좋다. 죄 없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돌로 쳐봐라. 그랬을 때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슬금슬금 다 도망가고 예수님하고 그 여인만 남았지 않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척하고 순결한 척하고 아무 이 계명에 거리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위장을 할지 몰라도 우리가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면 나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온갖 음욕들, 정욕들, 더러운 생각들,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행했던 모든 죄악들이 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고 또 나도 알기 때문에 이 7계명을 대하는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가 않고 그냥 얼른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계명을 적당히 넘어가서는 또 실패하고 또 범죄하고 또 양심의 가책 속에 우리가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삶을 되풀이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이 7계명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제138문에 보면 제7계명에서 요구되는 의무는 무엇인가? 그렇게 묻고 답변은 제7계명에서 요구되는 의무는 몸, 마음, 애정, 말, 행위상의 정절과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 안에 정절을 보존하는 것이다. 눈과 기타 모든 감관에 대하여 방심치 않고 주의 깊이 하는 것이며 절제하고 정절 있는 친구와 사귀며 단정한 복장을 하고 독신의 은사가 없는 자들은 결혼하고 부부는 사랑으로 동거하며 우리의 사명 이행을 위해 건실하게 노력하며 모든 경우에 부정을 피하고 부정으로 향하는 유혹을 저항하는 것이다. 이 간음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지키려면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깨어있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내가 혹시라도 머릿속에 생각이나 또 내 말이나 어떤 사소한 행동이라도 나를 범죄케 하는 것은 물론이요, 나 때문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7계명을 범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경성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냥 간음하지 말라, 내가 육신으로 간음 안 했으면 괜찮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모르지만 제139문에 보면 제7계명에서 금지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그 금지하는 죄는 요구된 의무, 앞에서 말한 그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 외에 간통, 음행, 강간, 근친상간, 남색과 모든 비정상적인 색욕들입니다. 모든 부정한 상상, 생각, 의도와 감정이며 모든 부패하고 추잡한 대화 또는 거기에 귀 기울이는 것과 음탕한 눈길, 뻔뻔스럽고 경박한 행동, 단정하지 못한 복장입니다. 합법적 결혼을 금하고 불법적 결혼을 시행하는 것이며 사창가를 허락하고 용납하며 보존하고 방문하는 것입니다.
독신에 얽매이게 하는 서약과 결혼을 지나치게 미루는 것이며 한 사람 이상의 아내나 남편을 동시에 취하는 것입니다. 부당한 이혼이나 버림이며 게으름, 탐식, 술 취함, 부정한 교제, 음탕한 노래와 서적과 그림과 춤과 연극, 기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 안에 부정을 자극하거나 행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그냥 이런 거 죄라고 생각도 안 하고 사는 그런 세상 아닙니까? 이런 게 무슨 죄냐? 그냥 내 취미생활이고 뭐 남들 다 하는 건데 뭐 내가 그거 좀 한다고 해서 누가 나보고 너 왜 그러니? 그렇게 물어볼 사람도 없고, 법에 저촉 안 되면 다 그냥 무제한 허용된 것으로 그렇게 예사로 생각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그 마음의 동기조차도 순결해야 하고 우리의 그 상상력이나 우리의 그 생각조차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말이나 이 복장이나 우리의 그 눈길 하나조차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위반하는, 사람을 유혹하고 사람을 시험에 빠지게 하고 사람을 넘어뜨리는 그런 모든 것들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7계명 앞에서 내가 아무런 죄가 없다고 말할 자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08문에 보면 제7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부정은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혼인의 관계에 있든지 독신으로 있든지 우리는 어떤 부정이라도 마음으로부터 미워하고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109문 하나님께서 이 계명에서 간음 또는 그와 같은 부끄러운 죄만을 금하십니까? 답, 우리의 몸과 영혼이 모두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과 영혼을 순결하고 거룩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부정한 행동이나 몸짓, 말이나 생각이나 욕망, 또한 그리로 유혹하는 모든 것을 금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춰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뭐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고 그게 무슨 죄냐 그렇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똑같은 죄를 되풀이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도 옛날하고 너무나 많이 바뀌어서 지난 4월 9일에 헌법재판소 앞에서 이 성매매하는 여성들이 피켓을 들고 나와서 성매매 특별법을 폐지해라. 우리 먹고 살자. 왜 우리를 못 살게 구냐? 우리 이거 직업이다. 그런데 왜 너희들이 다른 직업은 놔두면서 우리만 하지 말라 그러고 우리도 잡아가고 우리랑 같이 있었던 남자들도 처벌을 당하게 하고, 이게 민주주의 사회 맞냐? 그런 식으로 데모를 공개적으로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개방의 물결이 전 세계는 물론이고 하나님의 교회 안에까지 노도와 같이 밀려들어서 이 교회 안이라고 해서 전혀 예외가 아니고 이 교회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이런 성적인 유혹과 범죄로부터 예방되거나 또는 그 성범죄로부터 안전한 그런 지대가 아닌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은밀하게 공공연하게 이 7계명을 어기는 죄 때문에 얼마나 많은 몸살을 앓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죄 때문에 넘어지고 가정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고 교회가 두 쪽 세 쪽 나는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7계명 때문이 아닙니까? 돈 문제 아니면 이 성 문제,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되어서 수많은 주의 종들이, 주님의 나라의 일꾼들이 이 계명에 걸려 넘어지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겪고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들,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실족케 하는 이런 일들이 날이 갈수록 더 광범위하게 퍼져나가는 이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7계명 앞에서 겸손하게 깨어서 내 죄를 회개하고 내 이웃에게 이런 죄가 널리 퍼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우리 서로 스스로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간음, 곧 기혼자가 배우자 아닌 사람과 성관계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간음뿐만 아니라 모든 음란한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5장 27절 이하를 읽어보겠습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하였다. 네 오른 눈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 눈 없는 사람 없고 손 한쪽 없는 사람 없고 다 멀쩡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우리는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눈도 안 빼고 손도 멀쩡하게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도 이 명령대로 순종을 안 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눈도 빼고 팔도 잘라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이 죄가 엄중하기 때문에 이 죄를 끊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걸고서 이 죄와 싸워 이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시험을 당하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가 뭐 어떻게 살으라고? 내가 이 말씀대로 살 재간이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 아닌 다음에야 이렇게 살 수가 있는가? 그렇게 미리 자포자기하고 나는 막 7계명은 통과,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나 자신을 살펴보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지 그것을 연구하고 노력하는 그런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상설교에 있는 말씀을 따라서 자기를 쳐 죽이는 연습을 하는 것을 신학적으로는 모르티피카치오라는 그런 용어로 부르는데, 육신의 정욕을 죽이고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르는 훈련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돌아가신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 산상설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눈을 통해 유혹을 받게 되어 죄를 짓게 하거든 너의 눈을 뽑아버려라. 곧 보지 말라는 말이다. 실제로 눈을 뽑아 던져버려서 죄 짓도록 유혹한 것들을 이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해라. 그러니까 눈 하나 내가 뽑은 사람처럼 이렇게 그 내가 시험에 빠졌던 그것을 다시는 쳐다볼 엄두도 내지 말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고, 너의 손이 하는 일이나 너의 발이 가는 곳으로 인해 이 죄의 유혹에 빠져 죄 짓게 하거든 너의 손이나 발을 잘라버려라. 곧 그 짓을 하지 말라. 그곳에 가지 말라는 말이다. 실제로 손과 발을 잘라 내던져 이제는 불구가 되어 그 짓을 할 수 없는 사람처럼, 죄짓게 하는 곳에 다시는 찾아갈 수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라. 이것이 자기를 쳐 죽이는 일의 뜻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눈을 뽑는 심정으로, 팔을 자르는 그런 심정으로 이 죄와 맞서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에 보면 모두 혼인을 귀하게 여겨야 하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 심판 받을 것입니다. 그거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냥 모르고 넘어가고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갈 수 있고 오히려 그걸 자랑하고 훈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 이하에 보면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간음을 하는 사람들이나 여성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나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술 취하는 사람들이나 남을 중상하는 사람들이나 남의 것을 약탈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천국에 못 간단 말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겨지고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음행을 피하십시오. 사람이 짓는 다른 모든 죄는 자기 몸 밖에 있는 것이지만 음행을 하는 자는 자기 몸에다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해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내 몸을 내가 상처를 내는 짓인데도 그게 좋다고 그저 정신을 못 차리고 자기가 죽는 줄도 모르고 이런 짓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정말 우리 몸 내 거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써도 되고 내 거니까 내 뜻대로 해도 괜찮다. 내 몸의 주인은 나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내 몸이 내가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 죄를 쉽게 짓게 되고 지어도 죄책감도 별로 없고 뭐 어때서 그런 식으로 양심의 그 화인을 맞은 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간음과 간통을 권하는 사회, 간음과 간통이 능력이고 자랑이고 훈장인 사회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뭐 법치사회고 민주사회고 뭐 모든 것들이 다 질서정연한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뭐 안심하고 살아도 되는 그런 태평성대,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육체의 순결과 결혼 서약을 온전히 지키며 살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7계명은 결혼 생활을 소중히 여기고 가정을 아름답게 가꾸라는 명령입니다. 가정의 순결을 지켜 가정을 보호하고 제대로 세워가라는 명령입니다. 7계명이 전제로 하는 것은 하나님이 결혼 제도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부부관계는 자연적인 생물학적인 관계가 아니라 언약 관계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에베소서 5장 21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부부관계, 그것은 제일 전제가 무엇입니까?